자, 식스테일, 너의 의지를 보여줘. 눈을 가져와. 그래, 할 수 있어. 뀨. 너 다음에 죽어. 미안해.
이게 무슨 소리야?
내가 미안해. 주인, <laughs> 주인이 미안해. 주인이 미안해. 주인이 미안해. 식스테일아, 주인이 미안해. 하지만 너의 식스테일 의지는 남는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지니까 좀 깬다. 이번에도 약청을 겪어. 야, 캐서, 야, 캐서 뼈 때리네. 약청 저번에 졌다고 또, 또 때리는 거 봐라. 와, 씨. <clears throat> 아, 갸라르 화석은 안 돼요? 그럼 일반, 일, 일반 화석 포켓몬은 되는데 갸라르 화석으로 된 포켓몬은 일 레벨이 안 된다. 지금 쭈님 말씀은? 어, 지금 디제트님이 약간 좀 확인하고 계신데, 어, 한번 보고, 어, 그게 맞다면은 프테라를 받아도 상관이 없죠.
Twelve seconds later.
어, 진짜예요? 어, 디제트님 맞다 그러네. 진짜네. 진짠가 보네 그럼.
포켓몬 소드 실드에서 나오는 화석 포켓몬은 화석을 조합해서 만들기 때문에 십 레벨부터 시작하고 나머지 이전 화석 포켓몬은 키우미 집에서 부화가 가능합니다.
아, 디제트님 게임 공부 헛했네. 포켓몬 열심히 공부 안 합니까? 어허, 디제트님 포켓몬 그렇게 열심히 어? 오천 시간 했는데 소용이 없네? <laughs> 도대체 뭘 한 거야?
Five, four, three, two, one.
오천 시간 어디다 버린 거야? 내다 버린 오천 시간. 삼백 시간이라 저도 못 알았네요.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그렇게 얘기하면은 저 사람은 지금 오천 시간을 했는데. 디제트님은 오천 시간 했다고!
날 때릴 거야?
그래, 때린다, 때린다, 때린다. 야! 야, 야, 넌 정말 실컷 때려주고 싶어지는 녀석이거든.
충분한 반성의 시간이 지났다.
누구세요? 사랑해요.
<clears throat> 어, 스파크다. 드디어 쓸만한 걸 배우는구만. 그치. 어, 전기쇼크보단 스파크지. 맞지 맞지. 암튼 배워. <clears throat> 아, 만타 커엽다고요? 그건 맞지. 만타는 귀여우니까 합격! 어, 오케이. 어쨌든 만타는 귀여우니까 합격. 멋지니까. 싫어. 멋진, 난 솔직히 멋진 거는 잡는 타입 아니야. 내가 얘기했잖아요. 난 멋진 거를 잡지 않아요. 귀여운 걸 잡지. 귀여우면 합격! <laughs> 귀여우면 합격. 오케이.
아, 일단 봅시다. 어디로 가야 될까요? 길을 알려주십시오.
충분한 반성의 시간이 지났다.
지금 생긴 거는 그건데? 그거 그 관짝, 관짝 포켓몬 나오는 것 같은데? 얘네도 잡긴 해야 되는데. 들어갈게요. 기다려줘요. 날 기다려줘요. 제발 들어가게 해줘. 아, 그만두다 눌렀어. 아, 젠장! 안 돼! 안 된다! <laughs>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더블 클릭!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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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제발! <laughs> 제발! 안 된다! 안 된다! 날, 날, 안 된다! 야! 야, 누구야? 야, 누구야? 한 명만. 한 명만 나가줘.
어림도.
한 명만! 한 명만 나가줘. 나가줘! 야, 나는 껴야 될 거 아니야. 야, 방송하고 있는데, 야, 니네 너무한 거 아니니? 한 명만. 야, 한 명만. 매너. 매너. 감사합니다. 제발, 한 명만. <laughs> 가, 감사합니다. 껴주세요. 제발. 제발 나 좀 껴줘. <laughs> 제발. 자꾸 날 버리고 왜 가는 거야, 자꾸. 음, 아, 나오진 않겠지? 디즈니가, <laughs> 디즈니? 어? 그 디즈니는 폭탄 그거 크레이지 아케이드의 디즈니고요. 예, 디즈니입니다. 네, 디즈니. 아, 죄송해요. 어, 확실하게 찝어야지. 팔십 조에 이십 세기 폭스. 오케이. 아이, 그렇게, 아이, 아이, 그렇게까지 안 쳐도 돼. 다 이해하셨을 거야, 다들. 아이, 굳이 그렇게까지 칠 필요는 없어요. 다들 이해합니다. 뭐 말실수할 수도 있는 거 그런 거 아닙니까? 카트? <laughs> 아하, 이 녀석. 어, 일단 코나님은 나이가 조금 어린데도 딱 그 타입은 아닌 거. 더 뒤로 간 거. 왜냐면 크레이지 아케이드가 흥행해서 나온 게 카트니까. 어, 그럼 적어도 반응이 카트지. 음. 그러니까 조금 그래도 젊으신 분이다. 어리다. Yes, yes, yes. 전설작 yes. 전설작 yes. 전설작 하신 분. 전설작 하신 분. 어벤져스. 어벤져스. Assemble. 짠. 팔공팔팔 팔공팔팔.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팔공팔팔 팔공팔팔. 라이나 생명 가자. 뒷광고요? 야, 나 뒷광고요? 나 뒷광고를 하기에는 돈을 받아본 적이 없는데.
수천 번 울고 난 후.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 일오사사 일오사사. 야구 야구.
왜 저래 진짜.
할 사람 없으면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laughs> 아, 이건 잡아야, 어, 얘 맞네. 어, 얘는 데려가야 될 것 같다. 얘는 설마 없겠어? 내가 봤을 때 악기술 있다 얘. 최소 하나는 있겠지. 어, 독도 있고 뭐도 있고 일단은 악, 악이 필요해. 다른 거 필요 없어. 악, 악 갖고 와.
잠시 후.
또 껍질 까기 하면 진짜. 아, 그만 까! <laughs> 껍질 좀 그만 까! 아, 속도 깨진다 진짜. 아, 씨, 그냥 공격 좀 하라고. 아, 일단 나 생명의 물, 물방울 쓸게. 이거 이번 턴에 안 쓰면 위험할 것 같다 이거 다들. 암펠 때문에 안 되겠어 이거. 어, 일단 암펠. 일단 암펠 회복. 어? <laughs> 야, 에이아이가 저수야. <laughs> 미친.
No, God!
아, 그만 깨! <laughs> 그만 깨, 이씨!
아하반야바라밀다심경.
아, 왜 자꾸 속 터지게 자꾸 깨기만 해, 쟨. 어? 뭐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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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래피오는 왜 우리 팀한테 버프 주냐, 쟤는. <laughs> 저것도 좋아, 저 미쳐버리겠네.
난 죽음을 택하겠다.
좋아, 두 번. 트리플 악셀 한 번 더 때리나? 아, 아, 세 번 때렸구나. 아, 미안합니다. <laughs> 한 턴 제대로 못 봤네요. <laughs> 씨, 본 줄 알았는데. 내가. 아, 물고기 미사일이 있다. 아, 여기 보이시죠? 물고기 미사일이 있습니다.
너무 무서워요.
건드리면 미사일 쏩니다. 만, 나에게는 핵폭탄이 있어. 핵폭탄이 있어, 이 자식아. 핵폭탄을 건들면 어떡하노? <laughs> 정말 쓰레기다. 딜이 없어. <laughs> 딜이 없어. 아씨, 미치겠네. 사격에서 총의 방아쇠 부분을 가리키는 용어로 사건의 유발을 시키는 도화선을 일컫는 말입니다. 최근 이병헌이 나왔던 이병헌이 나왔던 영화에서 나왔던 <laughs> 포스터에 나왔던 영어 대, 영어 단어기도 한데요. 그 단어는 무엇일까요? 야발. <laughs> 야발. 안녕히 계세요. 아, 아 이거 영화 너무 어렵나? 예. 안, <laughs> 예, 정답 트리거입니다. 네, 트리거요. 예, 트리거. 네, 이거 많이 나왔어요, 요 근래. 사건의 도화선 어디 뭐 티비에서도 뉴스로 나왔고요. 네. 그 포스터 그 박정희 대통령이나 하여튼 대통령 관련돼서 나왔던 트리거라는 문제입니다. 어, 되게 어렵죠? 미안해요. 어, 여러분의 능지는 조금 더 아래로 내추. <laughs> 아, 미안합니다. 아, 여러분들을 너무 높게 봤어요.
너니?
여러분 정도는 될 줄 알았습니다. <laughs>